요한복음 강해 64번째 성경을 삶의 해석자로 삼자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단순한 죽음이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예언된 하나님의 계획의 성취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죽음이 어떻게 성경을 성취한 것인지 살펴보면, 첫 번째로 뼈가 꺾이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36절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합니다. 어떤 성경인가? 출애굽기 12장 46절입니다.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니. 유월절 제물의 규례이지요. 어린 양 예수님이 어떻게 죽으실 것을 예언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시편 34편 20절에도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우연한 게 아니고 성경의 성취였습니다. 두 번째 성취, 그들이 찌른 자를 보리라. 37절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이건 스가랴 12장 10절의 성취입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요한은 구약성경이라는 하나님 말씀의 곳간에서 예수님의 죽음이 헛된 죽음이 아니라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이요, 의인의 죽음이요, 예수님의 부활 시에 사람들이 그 찔린 모습을 볼 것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구절들을 찾아냅니다. 요한은 이것 외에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은 구약 성경의 성취라는 것을 여러 구절을 통하여 이야기했죠. 13장 18절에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알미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말씀의 곳간에서 이 사건은 이 말씀을, 이 말씀을, 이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구나.
알게 되었다고요. 15장 25절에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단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17장 12절에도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라. 19장 24절에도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죽음이 죄인의 죽음이 아니라 의인의 죽음이요, 실패한 죽음이 아니라 메시아의 죽음이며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사건임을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깨달았을 때 요한은 행복했겠죠. 그냥 실패한 죽음인 줄 알았는데 말씀의 곳간에서 예언의 말씀들을 착착 끄집어내서 해석을 해보니까 야, 이 사건은 이것의 성취고 이 사건은 이것의 성취고, 이걸 깨달았을 때 어떻겠냐고요. 우리가 뭘 하나 깨달아도, 당뇨병에 좋은 특효약을 깨달아도, 아, 이걸 우리 당뇨병 환자한테 당장 말해줘야 되겠다. 살이 그렇게 안 빠지더니 2kg가 빠져서 아, 이건 기적이로다. Unbelievable. 우리 교회 똥똥한 모든 인간들한테 이걸 말해줘야 되겠다. 요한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이 사실들을 증언하고 싶었을까요? 그래서 복음서를 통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삶과 죽음이 성경에 의해 해석되고 성취된 것처럼 여러분과 저의 삶도, 우리 교회가 걸어가는 길도 성경을 통해 해석될 수 있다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지금 고난의 때를 지나는 분들, 고난의 해석입니다. 일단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모든 것이 선이 된다. 고난을 해석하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요. 지금 내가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은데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그 말씀으로 해석을 한다고요.
베드로전서 1장 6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다. 시련이, 고난이 장차 영광이 되고 존귀, 칭찬을 얻게 하는 일이구나. 그래서 야고보서 기자는 시련의 때에 기뻐하라고 했고 지혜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시련 가운데 많은 것들이 채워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애들이 아프고 나면 크고 아프고 나면 크고, 교회도요 지잘난 맛에 사는데 시련을 당하고 나면 교회가 다 온전해지는 것을 느껴요. 그래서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의 성취입니까? 어떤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이 해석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삶의 한순간 한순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성령의 조명으로 해석이 될 때 우리는 신자의 길을 잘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요한이 끝까지 제자로 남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삶이 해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현실 속에서 해석을 잘못한 대표적인 사건이 열정탐꾼 사건이죠. 같은 현실, 같은 상황, 같은 땅 보고 왔는데 열 사람은 멸망의 저주의 해석을 합니다. 망할 놈의 땅, 썩을 놈의 땅, 죽을 땅, 우리를 삼키는 땅. 그런데 요수아와 갈렙은 생명의 해석을 합니다. 우리를 살리는 땅. 지금 이 세상을 바라보는 해석도 두 가지입니다. 끝났습니다. 망했습니다. 안 됩니다. 지금은 멈춰야 됩니다. 지금은 우리가 다 기다렸다가 나중에 좋아지면 해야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말하는 사람이 있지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드디어 때를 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인생의 결론은 달라지는 겁니다. 부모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아들, 딸들의 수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결국은 부모님의 믿음 수준이, 부모님의 그릇 사이즈가 아들, 딸들의 그릇과 연결된다는 것이 참 이게 무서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담임 목사의 그릇만큼 교회가 커지는 거지. 담임 목사가 종적인데 장로님들이 늘 안타까운 게 뭐예요? 아무리 장로님이 큰 대하여도 목사가 종되기만 하니까 교회는 결국 종되기만 하게 흘러가더라는 겁니다. 아닙니까? 해석이 중요한 거예요. 해석. 미국 사람과 한국 사람 죽은 사람에 대한 해석이 다르잖아요. 미국 사람은 천사가 된다고 믿어요. 수호천사. 그러니까 우리 집 가까이에 묻어놓은 게 좋아. 무덤이. 그래서 마당이 무덤이야. 교회 우리로 말하면 여기 체험관 쪽이 교회 중직자들의 무덤이야. 한국 사람은 귀신 된다고 믿으니까 멀리 산속에다가 멀리 절대 오면 안 돼, 마을 안으로. 이 귀신아 물러가라. 할아버지 귀신, 할머니 귀신, 고모 귀신, 이모 귀신, 아들 귀신. 미국 사람은 암을 감기로, 혈압으로, 당뇨같이 생각을 한대요. 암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당뇨병 약 먹듯이 혈압 약 먹듯이 평생 이제 약 먹고 관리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대요. 그러니까 그냥 암이라는 것을 지금 우리가 암 걸려서도 생존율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암을 이긴 사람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암이다 그러면 그 암을 감기로, 혈압으로, 당뇨로 받아들이면서 이제는 몸 관리하면서 이것들을 다스려야 돼 이 생각하는데, 한국 사람은 암입니다. 어메! 끝나버렸네 이래가지고 그 미국에 명의가 있는데 한국 사람만이 보여주는 독특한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모든 직장 출근 모든 걸 다 멈추고 그때부터 이제 풀만 먹고 짜죽 먹고 그렇게 살다가 영양실조 걸려서 대부분 죽는다는 거예요. 암으로 죽는 게 아니라 끝내 영양실조로 죽는데요. 한국 사람의 암의 특징이 대부분 영양실조. 그래서 치료의 결과가 달라진다 그래요. 또 미국 사람은 암을 복이다 생각한대요. 교통사고로 죽어버리거나 어떤 재난으로 죽어버리면 준비할 시간이 없는데, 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면 회개하고 정리하고 결산하고 가족들도 준비해서 떠나고 난 뒤에 그렇게 절망감이 없대요. 그런데 갑자기 아침에 출근했다가 저녁에 시신으로 돌아오면 평생토록 가슴에 묻을 수가 없다네. 꼭 문 열고 들어올 것 같고 엄마 할 것 같고 여보 할 것 같고, 아침에 특히 밥을 안 해준 부인들은 두고두고 한이 맺혀가지고 몇 동에다가 밥을 많이 해놓는다고 합니다. 밥을 못 해줬네. 당신이 좋아하는 찰밥을 못 해줬네. 식은 밥만 줬네. 라면만 끓여줬네.
갑자기 아침에 그날따라 늦잠 자가지고 밥을 못 해줬는데 나가서 죽어버려. 그런데 암은 그럴 리가 없다. 6개월 동안, 심지어는 5년 동안, 심지어는 10년 동안 서로 준비를 하고 묵상을 하고 해석이 다르다고 합니다. 쉽지 않는 이야기지만은 우리가 암이다 그러면 쉽지 않겠지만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 말씀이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엄청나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순간 모든 사건을 말씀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성경으로 해석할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왜 우리가 골목길을 돌아갈 때 무섭습니까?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죽음이 왜 두렵습니까? 아무도 가보지 않는 길이니까. 그런데 우리가 말씀으로 그것을 해석해버리면, 빛이 되어서 어둠을 밝혀버리면, 이것이구나 이거구나 라고 밝혀져 버리면 그때부터는 두렵지가 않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왜 죽을 때 찬송하면서 갈 수 있냐? 죽음에 대해서 이미 오래전부터 해석이 되었기 때문에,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출발이기 때문에, 주님과 영원히 동거하는 일의 시작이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해석이 돼 있기 때문에 막상 죽음의 순간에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회 주시는 대로 설교를 잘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지금 이렇게 제 설교를 잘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때가 되면 요양원에 갈 수도 있고요. 때가 되면 여러분 자식이 있는 곳으로 옮겨갈 수도 있고요. 때가 되면 귀가 청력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내가 아침에도 보니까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제 설교를 못 들어. 나오긴 나오셨는데 체력이 진짜 그분이 나를 사랑 안 해서가 아니라 영역이 떨어서가 아니라 육체적으로 쇠약해진 거예요. 육체적으로 듣는 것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말하는 것도 에너지인데 듣는 것도 에너지거든요. 그러니까 듣고 싶은데 체력이 딸려서 못 듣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듣고 싶은 대로 들어버리더라고. 엉뚱하게 들어버리더라고. 여러분과 제가 어느 순간 보니까 이 자리에 못 나올 일이 많더라고요. 비대면 링크 좋아하는데 비대면 링크도 눈이 침침해서 못 듣고 이거 못 듣습니다. 여러분, 현장 라이브로도 듣기가 어려운데 비대면 링크로 말씀 쉽지가 않더라고요. 말씀의 곳간에서 말씀을 끄집어내서 내 병을 해석하고 이 경기를 해석하고 현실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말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건 하나하나가 말씀으로 해석이 될 때 요한은 기뻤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내 모든 사건 하나하나가, 교회가 일어나는 모든 사건 하나하나가 말씀으로 해석만 될 수 있으면 불평 안 하지요. 오히려 감사하고 오히려 그는 기뻐할 것입니다. 이건 이거야. 너 몰랐지? 이거 이게 이거야. 이야, 놀래버렸다. 이게 이거라고.
그래서 우리는 듣는 대로, 기회 주시는 대로 설교를 들어야 돼요. 기회 주시는 대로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공유하고. 그래서 가정교회에서 말씀 나눔의 시간을 자주 갖는 건 매우 좋은 일이야. 우리 양육사들이 참 복인 것은 교회에서 뭐 밥을 많이 얻어먹어서가 아니라 금요일날 말씀 나눔을 위해서 양육사님들이 대부분의 경우는 말씀을 수십 번 듣는데요. 주일 설교를 수십 번을 듣고 쓰면서 듣고 뭐 다시 차 타고 운전하면서 듣고 듣다 보니까요, 예배당에서 여기서 못 들었던 내용들이 깨달아지고 또 깨달아져서 그 말씀에 익숙한 자가 되는 거. 그래서 가정교회 식구들이 어떤 문제로 두려워하면 탁탁 말씀을 탁탁 들이대는 게 뭐예요? 당신보다 내가 말씀을 더 많이 묵상을 한 거예요. 되새김질. 말씀을 요즘에 너무 많이 들어서 문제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 말씀 하나 가지고 한 주간을 살면 곱씹음이 되새김질이 충분히 될 것 같은데 매일 아침 쏟아지니까 이것이 수요일 설교인가 월요일 새벽인가 주일이었는가 오후였는가 아침이었는가. 보통 교회는 1부 예배 또 5부 예배까지 한 설교 5번 설교하거든요. 근데 저는 주일마다 3번 설교하니까 오전이었나 새벽이었나 저녁이었나. 제가 신용호 목사님을 정말 좋아하고 그분을 이번에도 병원 가서 오래 살라고 축복해드린 이유가 뭐냐. 그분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에게 오신 뒤부터요, 설교를 정확하게 들으시는데 끝나고 나면 정확하게 저한테 그냥 은혜 받았습니다가 아니야. 정확하게 목사님 이 부분을 이렇게 표현하시다니, 이야, 이 부분에서 나는 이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이야. 그래서 병원에 입원해 계신 때도 얼마나 성경을 역시 열심히 꽂고 열심히 듣고 성경을 막 쓰니까 앞에 있던 다른 목사님이 도전을 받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급성 폐렴이 걸려가지고 금방 막 하셨는데 정말 그 말씀에 어떤 막 기쁨이 막 확신이 오더라는 거야. 또 말씀에 응답이 오더라는 거예요. 딱 응답이 오고 이번에 가시니까 그걸 간증하고 싶으셔가지고 우리 교회 은퇴교역자분들, 백소남 목사님도 어제도 제가 보니까요, 와, 그 예레미야 강해 들으신데 오셔서 메모하면서 제가 설교하면 백소남 목사님 막 이래 앞에서 이렇게 앞으로 나는 늘 하시는 말씀이, 백소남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나는 백 목사님 설교를 먹어버립니다. 나는 먹어버리려고 작심을 했습니다. 야, 왜 치매 걸릴까? 왜 우리가 갈수록 피폐해질까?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 되거든요. 근데 언제부턴가 놔버린 거예요. 갈수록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한데 안 들린다. 못 알아먹겠다. 힘들다.
요즘에 독서를 못한다잖아요. 책 한 장을 못 읽어요. 유튜브 시대가 돼가지고 오히려 책 읽어주는 유튜브를 찾아서 책을 읽어줘. 근데 여러분, 책 읽어주는 사람이 책만 읽어주면 좋은데 꼭 제 생각을 한 줄씩 집어넣거든. 그러니까 늘 이렇게 사는 인간은요, 너무 단순해져 버려, 사람이. 기회 주시는 대로. 일단 우리 교회 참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은데 멋지게 늙어가시더라고요. 우리 교회 어른들 보면 멋져요. 진짜 내가 우리 교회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이렇게 연세 들어가면서 보시니까 우리 최양교, 김옥정 뭐 있잖아요. 우리 교회 김병관 집사님, 장로님이나 있어요. 우리 김근영 권사 이런 분들 보면요, 참 멋진 게 그분들 예배 시간에 나 좋은 걸 별로 못 봤습니다. 안 졸아. 그러니까 영적으로 총명함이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여차하면 저승사자가 와버렸다. 여차하면 빌어먹을 인생이다. 세상적인 가치로 흘러가 버리는데 말씀으로 딱 영혼을 붙드는 거죠. 예수님의 죽음이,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일이 다 말씀대로 이루어진 일임을 깨달았을 때 얼마나 놀랬겠냐고. 그래서 이단 교주들은요, 이걸 참 교묘하게 짜집기를 해가지고 구약의 예언 사건 속에 그 성취가 나라는 것을 다 집어넣으니까 오, 성취의 예언자, 예언의 성취자 이렇게 다. 근데 몇 군데만 파고 들어가 보면 얼마나 짜집기가 완벽하게 이루어졌는지를 알 수가 있죠. 구원자는 여러분과 저의 삶은 조금만 파고 들어가 보면요, 거짓말이 나오고요, 짝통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개인적인 만남을 줄이라 그랬잖아요. 멀리서 봤을 때 멋진 권사님이지 만나서 얘기해봐도 바닥 금방 드러나. 근데 뭐 자기가 진짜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자꾸 뭔가를 깊이 있게 누군가를 막 뭐 양육하려고 그러는데 양육 좋아하고 있네. 당신이 그렇게 할수록 그 사람은 교회를 떠나가 버린다니까요. 내가 저분 장로님 멋지십니다 할 때가 멋지지 막상 만나보면 한태기도 안 멋져. 저도 마찬가지. 저도 개인적으로 나를 늘 노출시키면요, 사람들 좋아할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정해진 시간 속에 삶의 여정이, 우리 모든 삶의 여정이 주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걸어가는 길도 계획 속에 있습니다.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하여, 오늘 새벽 설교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해석을 바로 하십시다. 가정교회도 내가 섬기는 사역회도 해석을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자기 고정관념을 가지고 딱 모든 걸 해석하는 거예요. 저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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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생각대로 자기 고정관념, 삐뚤어진 마음 가지고 해석을 하니까 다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 배밭 주인은 다 배 따라온 놈이고, 참외밭 주인은 다 참외살이하러 온 놈이고, 그 자기 밭 근처에 오는 놈은 다 그런 놈 아닙니까? 삐뚤어진 마음을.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말씀으로 해석하는 능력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일 설교도 브랜드를 만들자, 브랜드를 지키자. 브랜드가 있으시냐고요. 나는 기도하는 권사야, 나는 헌신하는 권사야. 브랜드가 있으시냐고요. 아니 없으시냐? 그냥 권사님이세요? 브랜드를 만드시라고요. 여러분의 기업의 브랜드가 뭐냐고요. 연어로만 그럼 비싸다 그랬죠. 근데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가 있을까? 값을 떨어뜨릴 수는 없어. 원가가 있으니까. 그러면 조수의 서비스를 많이 줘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때? 같은 값에 이것도 나와 저것도 나와버리고 오, 또 비싸다는 생각을 안 하겠죠. 그 나름대로 브랜드 관리. 요즘에는 좋은 이야기가 초스피드로 나옵니다. 초스피드, 이미 그 이미지를 개선했어요. 이제는 죽 이야기 그러면 늦게 나온 집이 아니에요. 막 초스피드로 나옵니다. 몇 사람 가도 동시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관리하는 거, 말씀 듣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비춰보니까 이거였구나. 바울이 큰 사역자가 된 것은 하루아침에 불받아서 된 게 아니야. 그가 말씀 사역자가 된 것은, 그렇게 말씀에 깊이 있는 사람이 된 것은, 신약의 뼈대를 세운 것은, 그가 다소에서 태어났지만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갔어요. 뭐 하려고? 랍비 교육 받으려고. 그래서 바울은 유대교회에 있을 때 율법에 능통한 자가 된 거예요. 설교 시간에 졸았던 사람이 아니라 우리로 말하면 공부 열심히 했던 사람이라고요. 꿰뚫어버린 사람이라고요. 거기에 성령의 불, 은사의 불이 임하니까 역시 그가 막 책을 써내고 신약의 뼈대를 완성하는 사람이 되잖아요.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체계적인 교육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 성경 공부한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해석해보고 해석해보니까 아하, 아하, 아하. 말씀을 통하여 이 시대 교육을 보니까 보였잖아요. 그래서 우리 샬롬스쿨 세워서 갔는데 어제도 우리 장성길 교수님 세계적인 석학이시더라고요. 대화를 나누는데 이분이 대안학교에 관심이 많으셔. 그래서 저한테 막 얘기를 하는데 유장로님이 밥 먹고 계시다가 목사님이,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 그 교육이 샬롬스쿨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교육이 영국 교육, 영국 교육. 영국 교육과 일치하는 교육이라면서, 야, 서울에서도 이런 대안학교를 운영하려고 했는데 안 됐다면서 너무너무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묻는 거야. 목사님, 이거 처음부터 다 알고 가신 거 아니잖아요. 맞지요. 성경 말씀 깨닫고 순종하며 순종하며 가다 보니까 이것이 완성이 됐어요. 말씀으로 해석을 해본 겁니다.
왜 공교육이 무너졌을까? 왜 기독대안학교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변화가 일어나지 못했을까? 해석을 해본 거예요. 해석을. 왜 이렇게 되었을까? 해석을 해봤어요. 해석을. 그랬더니 그것이 말씀으로 답이 다 해석이 된 거예요. 그때부터 이거 해야 되겠다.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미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로마서 강해 세계적인 석학이 오셔서 로마서를 풀어준대요. 근데 어제도 우리 아이들이 질문을 하는데 예레미야 강해 얼마나 어려운 강해인지 몰라요. 그거 목사님들도 강해를 잘 못하거든요. 우리 애들이 하여튼 질문하는데 교수님이 야, 이건 목사님들이 해야 될 질문인데 어떻게 애들이, 이건 한 학기 주제인데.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닙니다. 또 이 교수님도 해석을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우리 샬롬스쿨 그 나이였다는 거예요. 그 나이 때 선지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쳐냈다. 그러면서 그분도 이곳에 오셔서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간 거죠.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해석이 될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그 기쁨을 온 천하에 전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그 해석을 못했다면 저 목회 못했겠죠. 그 해석이 안 되었다면 우리 교회 감히 담임 목사 못했겠죠. 제가 성지순례를 가나 어디 비전트립을 가나 매 순간 매일 아침마다 어제 있었던 사건을 성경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동행한 분들이 거기서 은혜를 받고 그거 준비해 와서 여러분 앞에 설교하는 겁니다. 말씀의 곳간에 들어있는 말씀을 끄집어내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걸 못하니까 이단 교주가 되는 거예요. 영적인 체험도 꿈도 모든 것이 다 말씀으로 해석이 돼야 돼요. 성경을 삶의 해석자로 삼읍시다.